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침내 제네시스 GV70 이천이십이 년식 연식변경 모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사월 팔일부로 판매 시작된 연식변경 모델은 최근 출시되는 신차들마다 가격 인상폭이 높았던 것에 반면 이번 이천이십이 년식 지비칠십의 판매 시작 가격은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기본 모델 기준 백십삼만 원이 인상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물론 세부적으로 옵션 선택에 따른 가격 인상도 고려해야 되겠지만 일단 현대차 나름대로 가격 인상을 최소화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번 제네시스 GV70 연식변경 모델 소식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일단 이번 제네시스 GV70 연식변경 모델은 사월 팔일부터 판매가 시작이 되며 컨버전 기간은 사월 십삼일 오후 열두 시까지 가능합니다. 이번 연식변경 모델의 가장 핵심인 전륜 모노블럭 브레이크 적용 관련 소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십팔 인치를 제외한 십구 인치와 이십일 인치 옵션 선택 시 기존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에서 기본 적용되었던 전륜 모노블럭 포피 브레이크 및 후륜 스타일링 커버가 적용이 되어 안정성과 제동력을 강화시켰습니다. 거기에 지비칠십은 기본 디자인 외에도 스포츠 디자인을 포함한 스포츠 패키지가 있어 개성 있는 나만의 지비칠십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차량의 powertrain과 차량의 디자인 선택에 따라 스타일링 커버도 색상이 나뉘게 되었는데요. 그 밖에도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투에 있는 기존 세 가지 컬러 외에도 신규 색상으로 바닐라 베이지 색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만 외장 컬러의 경우 기존 색상인 로얄 블루 컬러가 단산이 되어 이를 대체하기 위한 신규 컬러로 카프리 블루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기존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선택 시 운전석에만 적용이 되었던 에르고 모션 시트가 이제는 동승석에도 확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 외로도 인조가죽 시트 사양 헤드레스트 커버가 적용이 되며 클러스터 및 에이치유디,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의 탑재 및 에이치유디의 그래픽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 steering wheel 리모트 버튼이 기존 일체형에서 기계식으로 변경이 되어 버튼 조작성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또한 신규 커스터마이징 추가 사항으로 빌트인 공기청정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해당 옵션의 경우 제네시스 부티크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현대차는 최소한의 가격 인상과 일부 편의사양을 개선시켰으며 선택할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했던 휠 사이즈를 전륜 모노블럭 브레이크 및 후륜 스타일링 커버를 추가해 상품성을 끌어올렸습니다. 다만 이번 제네시스 연식 변경 모델은 전륜 모노블럭 브레이크 확대 적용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종합적으로 볼 때 백십삼만 원의 가격 인상 수준의 기본 상품성 변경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